10월의 마지막 수업, 시니어 컴퓨터 스마트 교육의 종강 파티 현장입니다. 누군가는 와인을, 누군가는 직접 꺾어 만든 들꽃 꽃다발을, 또 누군가는 정성스레 안주를 챙겨 오셨어요. 저마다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멋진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어렵게 코르크 마개를 열고 잔에 와인을 따르니 은은한 향과 함께 10월의 시간이 잔 속에서 빛나네요. 고맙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감사의 마음이 오가는 순간 웃음꽃이 활짝 핍니다. 평소 소주를 즐기시는 어르신을 위해 2차 가시죠 라며 재치있게 분위기를 이끄는 분도 계셨죠. 김치찜 집으로 자리를 옮겨 이어진 즐거운 시간. 저는 먼저 일어나 다른 길을 타고 집으로 향하는데 차가운 바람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오늘 받은 감동은 와인 향처럼 제 마음속에 오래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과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